사회인 야구를 하시던 분이
네.
응.
네.
갑자기
어,
쓰러지셨고.
예, 너, 너무 더운데 운동을 야구를 하고 싶어가지고 하다가 쓰러져서 돌아가신 경우도 예.
하셨어요? 어, 정말 얼마 전에요?
이거 감기 아프니 막 이렇게 엄마들은 이렇게 더 어, 업으로 생각하잖아요.
어, 그쵸, 그쵸.
그, 그 부분이 아니라
어, 어. 아니, 보통 엄마들은 그냥 한숨 자. 자고 일어나면 <laughs> 괜찮아져.
그렇죠.
어, 자, 자, 자.
아빠에게는 육아 참여를,
엄마에게는 시간을.
아이에게는 추억을.
정태호의 아빠육아인.
예. 오.
아, 예. 새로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돌아왔습니다.
아, 사실 여러분들 업로드를 보시면 아, 금방금방 클릭하시면 보시잖아요. 저희는 되게 오랜만에
네, 네.
아, 그렇죠.
만났거든요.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또 뭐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근황들이 있으셨을 거예요.
네. 네.
여행도 다녀오셨을 테고 방학이니까 또 힘드셨을 테고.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오늘은 또 주제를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사실 진짜 더워요.
더워요. 너무 더워요.
더워도 진짜 저 유행어 잘 안 하거든요.
나, 어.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요.
더워요.
진짜 너무 더워요.
정말로.
너무 더워요.
어. 숨을 못 쉬겠어요.
집에서 전쟁이에요. 이제 그때 이제 원장님이 말씀하셨듯이 온도를 아빠 온도에 맞춰라. 또 글들이 막 올라오더라고요.
음.
저도 이제 포털 사이트 찾아봤더니 아빠 온도에 맞췄더니 애들 감기에 걸렸어요.
네.
<laughs>
맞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맞아요.
진짜 이게 음,
아니, 그러니까 특히 이제 더우니까. 근데 더워도 애들이 집안에 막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나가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 애들이 더위 먹어서.
더위 먹었어.
그래서 엄마 힘들어, 머리가 띵해, 막 이런 이야기 너무 많이 하는데 어떻게 또 해줘야 될지 정말 모르겠더라고요.
어어어에에에에에에. 그러니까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뭐 뇌 기능에도 이상이 올 수도 있다고 하고.
그러니까 그게 무섭더라고요.
사실 그리고 애들이 사실 이런 얘기하면 뭐하지만 더우면 뭔가 이렇게
네.
어,
처져 있어. 어, 어.
이렇게 쳐주고 뭔가 어 얘가 왜 어, 어, 그런 애가 아닌데 그럼 닥달하는 거야.
그쵸, 그쵸.
너 왜 너 왜 그래?
맞아. 정신 차려!
어 정신 차려.
<laughs> 말이야.
찬물로 막 에 그건 증상은 모르고. 아, 예, 예.
그러니까 그거 좀 알려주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더위 먹었다고 말하는 그
네네네.
그렇죠.
아이, 그게 뭐 일사병 이렇게 또 용어도 있잖아요. 뭐, 예, 예.
사실 더위 먹었다고 하는 게 그 사실 뭔지를 모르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그냥 이렇게 힘없으면 더위 먹었구나 그냥 그러는 거지.
그쵸, 그쵸.
네네네네.
그 우리가 약하게 더위를 먹으면 이제 우리가 아, 여름 타나?
아,
여름 타나.
이렇게 보통 이제 입맛이 없는 경우에 엄마들이 아, 아빠들이 걱정을 하죠.
맞아요.
왜 이렇게 더워서 그런가?
네.
땀을 많이 흘려서 그런가?
그쵸.
아,
그 정도는 괜찮은데 예를 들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애들이 덥다고 해서 집에만 있진 않는단 말이에요.
음,
그쵸, 그쵸.
맞아요.
다 나가서 일단 놀고 뛰놀고 싶어 하는데 아시다시피 요즘 엄청 덥잖아요.
네.
계속 열대야고 하다 보니까 계속 더운 데서 햇빛을 직-, 직사광선을 이제 맞으면서 이제 놀다 보면 이제 몸이 체온을 조절하는 기능이 이제 약해지는 거죠.
네. 맞아요.
아,
그러다 보면 갑자기 열이 확 오르면서 더위 먹었다고 속칭 표현하는 이제 그게 이제 일사병.
어, 네.
일사병.
일사병까지는 사실은 아주 이렇게 급한 질환은 아닌데 거기서 더 심해, 심하게
네.
네.
넘어가면 이제 열사병.
어,
열사병.
예, 그 두 개를 구분할 필요는 있는데요.
아, 네.
어.
사실 아이들이 열사병 정도까지 갈 정도는 사실 그렇게 흔하지는 않아요. 그거는
네네.
음.
말 그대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뇌 기능에 이상이 와서 그건 응급적인 어떤 조치가 필요로 하는 거고,
어. 어.
그걸 저희가 알 수가 있나요? 이게 어떤 증상인지?
보통은 경련을 일으키거나
어.
아,
아예 막 이제 창백해지거나
어.
음,
식은땀이 이제 마치 그 시-, 피부를 만져보면 축축한 그 정도로, 그러니까
네.
어.
누가 봐도 어 이건 이상하다라고
음,
아.
느낄 정도예요. 열사병은.
흔히들 이렇게 딱 보면 딱 알 수
어,
그렇죠.
있겠네요. 이제 완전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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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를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일사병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어 그냥 좀 컨디션이 안 좋은가?
네. 네.
음,
음.
근데 애가 계속 쭉 처지고 이제 그러다가 예를 들면 뭐 엄마 어지러워.
네. 네.
어, 그럼 더워서 그런가 봐. 뭐 이제 그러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냥 물 좀 마실까? 이제 근데 그러다가 막 갑자기 구토를 한다거나
어,
아.
갑자기 뭐 코피를 흘린다거나 뭐 쓰러진다거나 심한 경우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일사병의 확률이 커지는 거죠.
네.
음.
아, 아 그러면은 이제
이제
네.
일사병과 이제 열사병 같은 경우에는 흔히들 알고, 어, 이거 누가 봐도.
네, 네.
근데 그걸 또 이제 극복해내고 해결해야 되잖아.
그쵸.
그렇죠.
사실 <laughs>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물 먹이고, <laughs> 뭐 조금, 어, 예, 예, 그 정도인데.
맞아요. 몸 닦아주고 찬물로. 어.
이제 일사병이 왜 왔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네.
네.
해법도 이제 반대로 해주면 되는 건데
네.
아,
너무 이제 뜨거운 더운 곳에서 오래 놀아서 그랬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쵸.
아이들은 이제 사실 대부분 그런 경우고, 물론 이제 성인 일사병도 있어요.
네.
예를 들면 뭐 그 어떤 건설 현장이나
아, 맞아요.
아, 예, 그쵸.
이제 혹은 뭐 운동선수들.
네. 네.
얼마 전에 이게 잠깐 딴 얘기인데 사회인 야구를
어,
네.
예, 예.
하시던 분이 갑자기
네. 어,
쓰러지셨구나.
예, 너, 너무 더운데 이제 운동을 야구를 하고 싶어가지고
하셨어요.
어,
헉,
하다가 쓰러져서 돌아가신 경우도 있었어요.
아, 그래요?
정말 얼마 전에요?
예.
아이고야.
나 우리 애 지금 전지훈련 갔는데?
조심해야 돼요.
아, 정말요?
항상 물론 이제 당연히 이제 체계적으로 훈련을 코치님도 계시고 하니까, 근데 이제 어쨌든 자기 몸 상태를 정확하게 알고 쉴 줄 알아야 되는데.
네네, 그쵸. 아, 오,
그냥 무시하면 안 되구나. 아, 이건,
그쵸.
그럼요.
이거 그냥 그냥 더워서 그래 물 먹으면 돼.
마, 예, 예, 예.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이게.
아, 그렇죠.
어, 그래서 보통 이제 뭐 두 시까지는 뭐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는 뭐 바깥 활동 자제하세요. 이런 게
그렇죠.
네네.
실제로 일리가 있는 거네요.
실제로 그럼요. 당연하죠.
네.
왜냐면 이제 태양이 제일 높이 떠 있을 때는 열두 시고, 그리고 우리가 낮에 제일 더울 때 생각해보면 보통 세 시, 네 시,
네.
그쵸.
네.
그때가 한창이.
그때 두 시에서 네 시 사이.
어,
그러니까 어쨌든 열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는 너무 오래 나가서 노는 것들은 좀 피해야겠죠.
네. 아, 음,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 네네.
일단 그게 제일 중요하고, 더위 먹은 거니까 더위 먹은 상황에서 탈출하면 되거든요.
네. 네.
일단은 서늘한 곳으로 아이가 이동이 돼야 되는 거죠.
아, 일단 데리고 오고. 네, 네.
예를 들면 더위 먹어서 어, 어지러워 엄마 뭐 목말라 이제 이런 아이들한테 괜찮아 괜찮아 물 먹여가면서 계속 놀게 하면 <laughs> 안 되겠죠.
네. 어, 네, <laughs> 얼마 전에 <laughs> 애가 어, 갑자기, 갑자기 급
<laughs> 아니, 뭘 반성을 갑자기. 예.
더듬으세요 왜?
생각이 나서 애가 어 괜찮아 물 마시면 괜찮아 얼음 몇 개 더 주고 그러니까 놀아 놀아.
<laughs>
아, 제가 잘못했네요.
그렇죠. 근데 일단 우리나라가 이제 습한
어, 어, 음.
네,
기후이기 때문에 그늘로 이동한다고 해서 그 갑자기 열이 시원해지거나 이제
네네. 어.
그쵸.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아예 그냥 실내로, 에어컨이 좀 나올 수 있는 서늘한 실내로 아이를 옮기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하고,
네. 근데 저는 일단 궁금한 게 애가 막 더워서 이렇게 더위를 먹어서 이렇게 축 처져 있는 상태인데 갑자기 또 차가운 또 에어컨 바람에 예, 가면 더 안 좋아질까 봐 또 걱정도 되는데요.
아. 그러니까 극과 극으로, 어, 극과 극으로.
일단은 서늘한 곳으로 옮기는 게 원칙이에요.
네.
대신 그 아이를 어떻게든 빨리 열을 떨어뜨리겠다고 찬물로 예를 들면 냉수 마찰을 한다거나 이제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감기에
일단은 네. 네, 네. 아, 네.
음,
걸릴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조심해야 되는데, 일단 공기 자체가, 기온 자체가 조금 낮은 곳으로 옮기는 것은 좀 필요하고요.
그러니까요. 네. 네. 아, 네.
근데 당연히 좀 그러면서 이제 휴식을 취해야 되고,
어, 네네.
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수분 섭취.
물.
아,
왜냐하면 탈수 증상이 제일 무서운 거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 그 정도로 일사병에 걸릴 정도로 열이 체온이 올라갔으면 땀을 이미 많이 냈고 탈진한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 물을 보충을 해줘야죠.
네, 네.
어, 그럼 이온 음료 같은 거 먹을 수 있는
그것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나이대에는 괜찮죠?
어.
네, 네, 괜찮아요.
어.
근데 이것도 그냥 차가운 물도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아, 이럴 때는?
일단은 수분. 왜냐면 우리 그럼 이제 어, 얘가 탈수가 온지 안 온지를 어떻게 알 수 있죠?
아, 모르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네.
물어보죠. 목말라?
<laughs>
아, 맞아요,
이렇게 막 그냥 그 정도지 뭐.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일단은 탈수 증상, 약한 탈수 증상에 오는 경우에는 소변색이 아주 진해지거나
네, 네.
진해지지. 그렇지. 진해지지.
소변 양이 아주 아예 없어지거나, 그러니까 소변을
아, 오,
아, 그렇지, 그렇지.
아예 안 본다거나.
아, 어른들도 그런 게 있어요.
음,
물을 많이 안 먹으면 뭔가 색이
그렇죠.
음.
진해.
아, 자주 보시나 봐요, 색깔을.
비타민 많이 먹듯이 그, 그런 게
<laughs> 아,
맞아요.
있어요. 아,
네.
그래요?
공감도 있잖아요.
네.
네네네. 음.
어, 난, 네,
그리고 얼굴이 좀
아,
네,
창백해진다거나 이제 아주 심한 탈수인 경우에는 예를 들면 피부에 탄력이 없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음.
근데 아이들이 그 정도까지 갈 일은 별로 없고,
아니, 그러면 탈수가 오면 어떤 문제가 발생되는 거예요?
일단은 사람이 처져요.
아,
누워 있고 싶어 하고,
기운이 없네.
아, 네.
그렇죠. 기운이 없어요. 눈동 그냥 엄마 나 쉬고 싶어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한다거나 아니면 어지럼증이나 두통이나 이제 그런 것들이 나타날 수가 있죠.
음, 네. 어, 네.
어, 잘 봐야 되겠네요. 괜히 아이가 이렇게 축 처진다고 그래서 이게 탈수가 오고 이건데 딱 이거 너 감기 아프니 막 이렇게 엄마들은 이렇게 더 어, 업으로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어. 그쵸, 그쵸.
그, 그 부분이 아니라.
어, 어. 아니, 보통 엄마들은 그냥 한숨 자. 자고 일어나면 <laughs> 괜찮아져.
그렇죠.
어, 자, 자, 자. 보통 에어컨 틀어줘서 재우거든요.
아,
그것도 위험할 수 있는 건가요?
너, 가, 그 추운 곳에서 이제 예를 들면 애가 열사병 혹은 아니, 그러니까 일사병에 걸렸을 때 추운 데서 재우는 건 별로 좋지는 않고요.
네. 네. 네, 네.
음,
아,
네, 왜냐면 일단은 깨어있는 상태에서 어느 정도 체온을 낮추는 것이 이제 필요하기 때문에
네. 음.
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서늘한 곳으로
네, 서늘한
서늘한 곳, 네.
가고, 그 다음에 탈수 증상이 오지 않게 물 마시는
곳.
수분 섭취,
네,
거, 그
예.
네.
다음에 충분한 휴식.
휴식.
아,
예, 이 세 개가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가
아,
어.
있겠죠.
아,
일단은, 그러니까 햇빛이 강하게 내릴 때는 못 나가게 하고,
그렇죠.
네네.
혹시 밖에 외출할 일이 있으면 모자 착용, 뭐 선크림,
음,
선크림도 하고,
뭐 이
네.
그렇죠. 네.
정도까지는 우리가 조금 해놓으면
네.
네네네.
덜 위험하겠네요.
근데 이제 사실 진짜 이게 어려운 게 아이들은 밖에서 활동하고 싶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본인들도 덥고 지치긴 하는데 이제 머릿속으로는 계속
노, 재밌거든요.
그렇죠.
어.
놀으라고 하니까 자기가 이제 힘든지도 모르고 계속 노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특히 물놀이 할 때, 물놀, 물놀이 할, 더운데 막 또 물에서 놀면서 또 이렇게 놀거든요.
아, 그렇지. 잘 몰라. 예.
그렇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우리가 항상 얘기하죠.
네.
수영장에 가면 오십 분 놀고 십 분 휴식.
네.
이게 되게 아, 뭐 저렇게까지 칼같이 지켜가면서
그쵸.
맞아요.
호루라기 불거든요.
해야 돼?
<laughs>
네.
나오라고.
맞아요.
휘 하면서 나와요.
되게
이러고.
네.
야박하게 느껴지고.
예, 예.
그러니까 시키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네.
아,
아, 하나도
어른들 말씀 틀린 게 하나도 없죠.
아, 없어, 없어, 없어.
네.
없다. 아,
그래서 그냥 적당하게 쉬었다가 놀았다 이런 것들을 반복해야 되는데 항상 문제가 되는 건 너무 이제 파이팅 넘치게,
네.
다 소진해버리는구나.
네, 다 쏟아내고 탈진 이렇게.
네.
왜냐면 어른은 자기 컨디션을 아니까 조절을 하는데 애들은 항상 놀고자 하는 의지가 항상 앞서기 때문에 예, 무리하기가 쉬운 거죠.
음, 네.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요즘같이 계속 삼십오 도, 삼십팔 도 왔다 갔다 하면서 밤에도 뭐 이십구 도 이러니까요.
아,
그 너무 더워요. 네.
무조건 쉬어야 돼요.
여름이 참 힘드네요, 사실.
네. 또 이 또한 지나가겠죠?
예. 아, 지나가겠죠.
네.
어쨌든 뭐 그냥 아이들이 더워가지고 축 처지는 거 말고 그 잘 보시고 더 지나가면 아까 뭐라고 하셨죠?
네.
그 열, 열사병.
일사, 네, 네.
네네네.
열사병에 그거는 확인이 티가 나니까 <laughs> 이거는 그냥 물 먹이면 되고 서늘한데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맞아요,
그거는
응급실 가셔야
맞아요.
예, 응급실 가셔야 됩니다.
됩니다.
네.
정확히 기억하시면 좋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뭐 방법을 알아냈어요. 근데 사실 뭐 어른들도 중요하지만 그러면 아이들한테 이럴 때 뭐 원장님 말씀하셨지만 안에서 또 물, 저, 저희 이제 아, 둘째가 저 이건 이제 얘기하고 싶은데 어제 고민이에요.
네, 네. 음. 그쵸. 네. 네.
밤에 이제 이렇게 아, 더우니까 저희 더우니까 <laughs> 밖에 나가서 이렇게 창문 열어놓고 티비도 좀 보고 하고, 아, 애들 온, 온도가 어떠나 했더니 둘째 아이가 코피를
네.
음.
자면서?
코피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어머.
아이고 토했어 이제 했는데
음.
깜짝 놀래. 맞아. 피는 왜 이렇게 무서운지.
피가 난 거예요.
예.
그래갖고 어, 왜 그러지? 또 손을 봤더니 손에도 피가 있어요.
음.
그래갖고 너 코 팠니? 근데 이제 피가 나- 이거 엄청 있으니까 그래서 막, 막 이제 또 이제 포털 사이트가 또 우리는 답이니까 사실은 막 찾았더니 코를 파는 경우, 뭐 추운 경우, 아니면 뭐 습도가 안 맞은 경우 여러 경우가 있는데 그건 이제 변, 번외로 왜 코를 파서겠죠?
그쵸. 음. 그러니까요. 맞아요. 어. 맞아요.
하고 더워서도 그런가?
일단은 아이들 코피가 나는 거를 이제 들여다보면 원인은 일단은 물리적인 자극, 그러니까 파거나 후비거나 비비거나
네, 네. 아.
예, 예,
해서 그게 이제 시작이 됐을 가능성이 크고요.
음.
예,
네.
근데 똑같이 일 년 내내 애들은 코를 파는데 왜 그럼 지금 코피가
맞아요.
예.
났을까 생각을 해보면 봄, 가을에는 혹은 뭐 난방을 하는 겨울에는 건조해서, 그러니까
네.
건조해서죠.
쉽게 말하면 이제 피부가 바삭바삭해지는 거죠.
아, 쉽게 쉽게 상처가 나네요.
예, 탁 건드리면 착 하고 찢어지는.
어.
근데 요즘은 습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나는 이게 어,
어.
근데 이제 이거는 낮 시간 동안에 이제 계속 열이 더우니까, 열이 계속 오르니까 이제 우리도 더울 때 보면 이게 혈관이 충혈되고 이제 혈관, 혈류량이 많아지거든요.
어.
그러니까 열이 위로 몰리는 거죠.
아, 저
그 상황에서 탁 하면 이제 툭 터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게 그런 식으로 툭 한번 터지면 몸에서 퇴로가 하나가 생긴 거잖아요.
네.
열이 빠져나가는.
아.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 좀 좋은
전기밥솥, 전기밥솥에서
네.
김, 아, 김, 아,
기- 네, 네.
그거 안 빠지면 터지잖아요.
터지 터지.
네.
터지지 않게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아, 그럼 어떻게 보면 좀 다행스럽.
아.
그럼요. 지혈만 잘 되면 아무 문제 없어요.
음.
네.
네.
여름 코피는 그렇습니다.
어, 그래 다행이네요.
어, 다행이다.
어.
저는 이게 에어컨을 살짝 틀거든요. 이게 아빠 온도에는 안 맞춰요.
그쵸.
사실 아이들 또 감기 걸린다고 막 이렇게 해서 아, 근데 이게 깜짝 놀라가지고 여기 막 그래서 저는 피를 토한 줄 알고 손을
아, 그쵸, 그쵸. 깜짝 놀랐죠.
아, 그쵸.
또 이제 그 거즈 해가지고 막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넣어보고 예, 엄마 아빠들의 그 오바, 엄마들의 그 아, 엄마들은 예.
아니, 그럴 수밖에 없어.
맞아요.
근데.
피가 아, 그래서 갑자기
어. 아, 그러니까 여름에 이런 날씨에 코피가 더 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다행, 어, 다행일 수
오히려 그렇죠.
음, 열을 방출하는
있다. 네, 네.
김을 한번 빼주는 거죠.
어, 그것도 좋은 또 팁이네요.
아, 어, 다행이네.
네.
알아둘 만한. 네.
뭐, 물론 이제 일부러 코피 나는 건 아니겠지만, 예,
이거 아니 그렇죠.
네, 네.
<laughs>
예. 그게 이제 몸이 반응하는 거니까 사실 또 안
네.
맞아요.
반응하는데 아침에 물어봤더니 코 왜 했을 때, 어, 어, 이러길래 아, 손으로 팠구나 이런 생각 좀 들긴 하더라고요.
그쵸, 그쵸. 네.
근데 이제 그 열이 나서 식히고 이제 그 방법을 배웠어요.
네.
근데 이제 그런 말 있잖아요. 여름철은 개도 안 걸리는 감기.
그렇죠.
맞아요.
어.
겨울에는 그래 걸릴 수 있다.
그래, 걸릴 수 있어.
그래 걸릴 수 있다 이런 생각해요.
맞아요. 네.
근데 여름에도 걸려요.
그러니까요.
근데 여름에 걸리면 또 잘 안 잡히고 여름 감기 어떻게 또 대처해야 되는지도 참 궁금해요, 사실.
그러니까, 어, 맞아요. 주변에 아, 가족 중에 여름 감기 걸린 사람 없어요?
제가 잘 걸리거든요.
아,
왜냐면 저는 <laughs> 사실 어른들은 알겠지만 차 지하 주차장 내려가서 차 타고 에어컨 타고 쭉 가서 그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서 그 건물 위로 올라가서 다시 에어컨을 쐬잖아요.
그쵸, 그쵸.
밖을 잘 안 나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러다가 밖에 한번 나갔다 들어오면 바로 막 <clears throat> 기침 계속 나고 칼칼하고.
맞아, 맞아. 그쵸. 목 칼칼하고.
맞아요.
네.
예, 저- 오히려 저는 많이 걸리거든요.
마, 네.
근데 아이들도 좀 걸리는 경우가 또 더러 있더라고요.
엄청 많아요. 제 주변에도.
예.